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이것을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자기 깨에 자기가 넘어가 버린 그런 할매 한 분 데리고 왔습니다. 봅시다. 제목, 친딸 같은 며느리가 당신의 소원이라던 시어머니. 그래서 딸이 됐는데, 아니 할매 왜 도망가? 이리 와요. 원제, 딸 같은 며느리 하래서 했더니, 꽁꽁아 잘 들어라. 우리는 너를 며느리가 아니라 내가 낳아서 키운 친딸로 생각을 한다. 그러니 꽁꽁이 너도 우리를 친부모로 생각을 해주면 좋겠다. 이 말을 누가 했냐고요? 결혼식 끝나고 신혼여행 다녀오자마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 저희 시모가 저한테 했던 말입니다. 첫인사, 상견례, 그리고 결혼식장을 끝으로 이때가 딱 네 번째 얼굴 보는 건데, 뭐? 딸? 게다가 뭔가 이상하고 알 수 없는 그 표정까지 말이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때 얼굴은 웃고 있었지만 소름이 쫙 하고 올라왔는데요. 그래도 좋게 좋게 그래 뭐 친하게 지내자 이런 거겠지 이러면서 넘어갔지만 이게 말이죠. 맨날 첫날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그게 당신의 소원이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이 말을 하면서 저한테 제일 먼저 요구했던 게 친딸처럼 자주 안부 전화를 해라 이거였습니다. 당신은 무뚝뚝한 아들만 둘이고 딸은 없다 보니까 당신 주변에 있는 친구들의 딸들이 맨날 자기 엄마랑 통화하는 게 너무 부러웠다면서 계속 전화하라며 강력하게 요구를 하더라고요. 아, 물론 당신 아들에겐 단 한 번도 그러지 않았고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더 이상했던 건, 아니 그렇게 통화를 하고 싶다면서 막상 통화를 하잖아요? 그럼 제 이야기는 하나도 없고 계속 당신 아들에 대한 보고만 바라십니다. 너무 이상했어요. 일단 이런 보고도 보고지만 제가 아는 친구들 중에는 자기 엄마랑 매일 통화하는 거 단 한 번도 못 봤거든요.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요. 아마 시어머니는 저하고는 뭔가 다른 세계의 사람인가 봐요. 여하튼 당신의 평생 소원이라며 계속 살가운 딸내미 강요를 하길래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이후 저는 진짜로 친딸 빙의를 했죠. 그리고 제가 평소 저희 엄마한테 하는 것처럼 완전 100% 똑같이 해드렸습니다. 찐딸! 친딸이 아니고 찐딸!
하루는 시댁에서 다 같이 밥을 먹었는데요. 남편이 밥을 다 먹자마자 바로 소파에 가서 벌러덩 들어 눕길래 저도 똑같이 누웠습니다. 왜? 나는 친딸이니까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기가 차다는 듯, 아니 꽁꽁이 너 지금 거기서 뭐 하냐? 이러길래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네? 아니 그냥요. 여기 아들이 누워있으니까 딸내미인 저도 같이 누워있는 건데요. 왜요? 이러니까 바로 눈에서 살기 가득한 레이저가 뿜어져 나오는데 뭐 그러거나 말거나 남편이랑 같이 TV 보면서 깔깔깔깔 이러고 무시를 했죠. 또 안부 전화는 왜 안 하냐 이러면서 화를 내길래, 참고로 저요, 이때까지 최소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꼭 했었습니다. 아무튼 또 화를 내시길래 아, 예, 죄송합니다 어머님, 앞으로는 자주 할게요. 이렇게 답을 했고 그 뒤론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절대 빠지지 않고 연락을 드렸으며 연락을 드릴 때마다 항상 저희 남편, 즉 당신 아들 욕을 했어요. 어머님, 이 사람 너무 게을러요. 지저분해. 청소도 안 하고 그지 같아요. 등등등. 그 외에도 남편에게 조금이라도 화가 나거나 짜증나는 거, 뭐 싸운 거 등등등 싹 다 이야기하면서 마무리는 늘 어머님, 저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끝냈죠. 그러자 한 달 <laughs> 만에 안부 전화 강요가 싹 사라졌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그냥 계속 연락했어요. 그리고 어머님을 감정 쓰레기통으로 썼죠. 근데 말이죠, 이게요, 처음엔 저도 되게 귀찮고 짜증이 났는데 하다 보니까 은근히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 횟수를 늘렸습니다. 이틀에 한 번으로. 그리고 이거 외에도 마찬가지죠. 가끔 싸울 일이 있다거나 하면 그때그때 바로 그냥 진짜 시도 때도 없이 바로 전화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계속 징징거렸고 아들 흉에 지친 어머님이 아이고 이제 그만해라 이런 소리라도 하면, 아니 어머님은 딸내미 하소연도 못 들어주세요? 이러면서 집요하게 붙들고 늘어졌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어머님이 제 전화를 안 받아요. <laughs> 그리고 시댁에서 식사를 할 경우 후식으로는 반드시 깎아 먹어야 하는 과일들, 즉 사과나 배 같은 거 말이죠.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요. 어머님이 저기 있으니까 먹고 싶으면 먹어라 이러시길래 네 하고 그냥 씻어가지고 저 혼자 껍질째로 우적우적 씹어 먹으니까 나중에는 후식이 있다는 말도 아예 안 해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다른 가족들이 먹을 수 있게 저한테 그걸 깎아라 이런 의도였나 싶은데 뭐 그런 건 신경 안 썼죠. 왜? 나는 당신 친딸이니까. 저희 엄마도 과일을 깎아주시지 저한테 깎아라 이러시진 않거든요.
또 한 번은 아이고 남자도 설거지를 해야지 이러시길래 그래 어머니 말씀이 다 옳아 당신도 해라 이러면서 남편에게 설거지 다 시켰고요. 또 한 번은 저희가 오는 걸 뻔히 알고 계시면서도 하루치 설거지를 일부러 쌓아놓고 기다린 적도 있었는데 의도가 뻔히 보이잖아요. 그래서 안 했습니다. 왜? 저희 엄마는 이런 거 절대 안 하시거든요. 딸내미랑 사위가 당신 사는 집에 온다 싶으면 미리미리 청소 다 하고 설거지도 싹 다 해놓지 이런 식으로 너희들이 해라 이런 거 절대 없어요. 절대로. 또 음식을 하다 중간에 설거지가 필요한 경우에 이거는 뭐 평소 제가 했습니다. 암만 그래도 이 정도로 내가 해야지 싶어가지고요. 그런데 이걸 또 몇 번 하니까 됐다 싶은 건지 뭔지 이제 아들은 그만하고 쉬어라 이런 소리를 하네요. 아니 한 것도 없는데 왜 쉬어? 친딸이 나도 하고 있는데 아들은 왜 안 시키냐고. 이거 차별이잖아. 그래서 그날 이후 설거지 아예 손도 안 댔고요. 무조건 남편한테 시켰습니다. 그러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편이 먼저 알아서 들고 일어나더군요. 이후부터 시댁에서 밥 절대 안 먹고 외식만 합니다. 그러자 저희 어머님도 그래요. 전화 강요도 안 하고 오늘 집에 와서 너희들 밥 먹어라 이런 소리도 안 합니다. 물론 제 전화도 잘 안 받고 말이죠. 그러면서 당신 아들을 통해 섭섭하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신 모양인데 남편이 버럭버럭 화를 냅니다. 뭐? 서운하게 뭐가? 아이씨 이제 그만 좀 해! 아니 여러분, 보통 딸내미들 다 이러지 않나요? 당신은 도대체 저한테 뭘 기대한 걸까요? 댓글 1번. 헐, 언니 완전 사랑해요. 진심입니다. 2번. Good! 우리 시어머니도 그랬어요. 딸 같은 며느리! 이러면서 은근히 꽁꽁이 너는 설거지 하지 마라 이렇게 자기 아들만 쇽 빼가려고 하더라고. 그런데 눈치 없는 우리 서방은 됐어. 그냥 내가 할게. 이러니까 시어머니 말은 못하고 눈에서 레이저 발사. 깔깔깔깔. 3번. 역시 시자에게 넌 시눈이 정답이라니까. 깔깔깔깔깔깔깔깔. 4번. 그래, 이미 다 커서 들어온 딸내미니까 뭐 키울 필요도 없고 도리만 바라면서 개소리 날린 건데 아주 잘했어요. 어디 미쳐가지고 사돈이 잘 키워놓은 딸내미한테 지가 대접을 바라는 거야. 아들한테나 바라세요 할매. 5번. 저는요 진짜로 눈치가 없는 며느리라서 전에 저희 시아버지가 꽁꽁이 그 과일 깎아 먹어라 이러면서 들이밀 때 아니요 아버님 저는 과일 안 먹어요 이랬는데 나중에 차에서 남편이 엄청 웃더라고요.
6번. 거 참 양심 없는 시자 할매구만. 그저 쟤한테 헌신만 해주는 딸내미를 바랐나 봅니다. 내 거 싹 다 빨아가지고 아들인 오빠한테만 지원해줘도 절대 군말 안 하는 그런 딸내미 말이지. 어이구, 어이없네. 깔깔깔. 7번. 아, 그래. 어쩐지 갑자기 전화 강요가 없어진 이유가 제가 맨날 막 돈 없다 징징대고 신랑 욕해서 그런 거였네. 처음엔 뭣도 모르고 설거지하느라 허리도 아프고 엄청난 전화 강요 속에 엄청난 전화 강요에 속도 많이 문드러지고 썩었는데요. 당신 아들 욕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다 보니까 이 할매가 전화를 안 받아. 8번. <coughs> 속 시원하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너무 그지 같아요. 이렇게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신경 써가며 얼굴에 가면도 쓰고 뻔뻔하게 행동을 해야만이 그나마 평등해진다는 게 너무 빡친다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 그지 같은 시자들 머릿속에는 며느리는 종이다! 이런 생각이 베이스로 깔려있다는 증거죠. 아니 며느리도 손님이라고요, 손님. 짜증나. 9번. 깔깔깔깔. 아무리 딸을 안 키워봤어도 <laughs> 그렇지. 당신도 결국에 누군가의 딸내미 아닌가? 아니 도대체 뭘 바라고 저러는 걸까요? 나도 궁금하네. 10번. 정말 신기하죠? 적어도 제가 아는 내에선 아들 같은 사위가 되어라 이런 장모들은 없어요. 그런데 꼭 시모들이 딸 같은 며느리가 되라 이런 드립을 쳐. 그리고 만약 훗날 내 시모가 이런 사람이다 그러면서 딸 같은 며느리를 원한다. 그럼 나는 엄마 밥! 시댁에 갈 때마다 이 소리 할 거야. 왜? 나는 당신의 딸이니까. 대댓글 헐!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 깔깔깔깔. 제가 핫썰 채널을 벌써 6년 넘게 이제 했죠. 지금까지 올린 영상 지운 거 다 포함하면 한 2만 개 될 겁니다. 수많은 가지의 사연을 접하면서 느낀 건데 깨달은 거죠. 이 세상에 친딸 같은 며느리 없고 또 이 세상에 마누라 없는 효자 없다. 감사합니다.